자, 크게 이거야. 크게 이거야. 크게 이거야. 채권 시장에서 장난을 치고 나중에 공시에 악재 공시를 내요.
손님 주문하신
대표적인 게 신규 발행이나 유상증자 같은 거 악재 공시가 있어요. 그걸 내놔. 왜 주가 떨어지니까. 그리고 어떻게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어. 요때가 지나고 보면 그때가 다 바닥이야. 이때 상속을 해. 그때가 상속구간. 그게 12에서 15년 정도. 요 세 가지만 볼 줄 알아도 어떻게 되냐. 이거 쉽게 잡아. 상속구간 바닥. 그럼 나중에 얘네들이 개미들이 많이 들러붙으면 어떻게 되냐. 일부러 회사를 갖다가 상장 폐지를 해.
10. 손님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상장 폐지를 해버려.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비상장 시장에서 헐값에 다 어떻게 뺏어내버려. 그 짓을 해, 그 짓을. 그 조심해야 돼. 개미들이 이때 또 개미들 기관에 또 달라붙어. 그럼 어때? 회사를 갖다 일부러 부도도 내. 부도되면 어때? 빵을 내.
310.
그 짓도 해, 그 짓도 해. 요것도 감안해. 그래 이때 저기 동전주가에 떨어질 때 잘못 들어왔다가 개미들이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회사는 멀쩡한데 이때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회사를 일부러 부도를 내버려. 그러니까 자산을 갖다 다 빼버리고 빵원 처리해서 신조를 만들어. 그러니까 다른 데다가 다른 회사를 만들어서 나중에 재상장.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재상장. 이게 그래서 위험해. 이게 위험해, 위험해. 이거 쫓아다니다가 패가 망신당하는 사람. 이게 개미들이나 소수의 금액만 들어오면 괜찮은데 기관 애들이 눈치채지고 여기 많이 들어오잖아. 그럼 어떠냐? 회사를 진짜 부도를 내버려. 이걸 일명 흑자부도라고 해. 회사는 계속 흑자 내고 장사를 잘하는데 부도를 일부러 내버려. 부도 내면 어떻게 되냐? 이미 자본 잠식 돼 있어. 왜? 자산 다 빼돌렸어. 페이퍼 컴퍼니. 그럼 어떠냐? 자산보다도 부채가 더 많아. 그럼 나중에 주식이 어떻게 되냐? 휴지 조각 되는 거야. 빵이 돼. 얘네들이 그걸 작업을 해. 그러니까 이때 많이 들어오면 잘못하면 빵원 될 수도 있어. 그거 감안하고 이걸 투자를 들어와야 돼. 근데 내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돈 벌 수 있는 게 요게 최고다. 이걸 분산해서 하게 되면 10번 중에 한두 번은 걸려. 빵원 그 부도가. 10번 중에 한두 번 애들이 부도가 걸려. 그럼 8, 9번은 이게 성공을 하면 이걸 먹어. 그럼 분산을 시켜야 돼. 근데 몰빵했다가 이거를 빵원 처리하면 어떻게 전자산 날아가는 거야. 그 분산 투자 좀 해야 돼.
얘네들이 그 기관 투자자 애들이 그거를 분석하고 들어가. 10만 원대 가까이 1,000원 떨어뜨린 걸 얘들이 들어와. 그럼 얘네들이 큰 금액이 들어와 있어. 그럼 이거 못 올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 회사를 부도를 내버려, 진짜. 부도를 내. 그래 딱 다시 회사를 다 새로 만들어가지고 재상장을 해. 이 새끼들이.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기관 애들이 나중에 다 빵원된 애들이 와요. 요게 위험. 요건 주의해야 돼. 주의해야 돼. 주의해야 돼. 그 나중에 상장 폐지해놓고 주식 분할, 주식 저기 유상증자나 CB 발행을 다. 예를 들어서 한 저기 보유 물량이 1,000만 주였는데 나중에 상폐시켜놓고 증자를 1억 주 이상을 해. 10배 이상을 해버려. 그렇게 해서 주식을 빼가. 아예 부도내서 주식을 빵원으로 만들어버려. 좀 악랄해 방법이. 내가 이 새끼들 이거 이지랄 못하게 하려고 내가 지금 강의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냐? 주식을 보면 우량주들이 있어. 우량주들 잘 안 망해. 어지간하면 망해. 어지간하면 망해. 우량주. 근데 다 이 상속 사이클이 다 있어. 잘 보면 다 있어. 그게 틀려 조금씩. 상속 사이클 10년에서 15년 사이에 정확히 다 보여. 보여. 그럼 그때 들어가야 돈을 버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올라. 근데 잘못하면 어떠냐? 애들 부도 내버려. 그건 주의해야 돼. 그래서 좀 분산을 해야 돼. 몰빵하고 어떻게 되냐? 저기 그 레버리지는 금물이야. 레버리지 잘못하다 한 방에 다 망해. 한 방에 그냥 빚쟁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분산을 하면 괜찮아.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내가 보니까 돈을 제일 잘 벌 수 있는 게 요거야. 내가 이제 미시, 거시 경제 사이클을 보는 투자 방법이 있고, 이 상속 사이클을 보잖아요. 그러면 돈 쉽게 벌어. <laughs> 돈 쉽게 벌어, 돈 쉽게 벌어, 진짜. 이 상속 사이클만 볼 줄 알아도 돈 쉽게 벌어.
Welcome to KFC.
야, 오늘은 내가 진짜로 꿀팁을 겁나게 큰 걸 준 거야.
오늘도 저희 매장을
요거 아는 사람도 있는데 그걸 잘 못 찾아. 여러분 내가 강의했어도 그걸 찾기 힘들 거야.
사용하여 최상의 맛을
그러면 이제 새로운 저기 뭐냐 주식 그 사기 방 투자 사기 그 저기 저기 뭐냐 금융 테크닉이 더 나올 거야. <laughs> 나도 지금
신선도, 제품의 퀄리티를 항상 확인하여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우리 대한민국 주식은 어떻게 돈 벌기 쉬워.
KFC는 오늘도 고객님들의 행복을 위해 양질의 제품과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돈 벌기 쉬워. 내가 한 적이 주식을 내가 2016년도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투자를 2016년도에 했어.
오늘도 KFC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 2025년이지. 햇수로 딱 10년 됐어. 10년 동안 하면서 계속 나도 업그레이드가 돼. 이게 보니까 이게 정리가 이제 돼. 그게 이제 보여, 이제 보여요. 아니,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최근에 내가 본 게 다 있는데, 지금 요즘 LG전자가 그게 들어왔어. LG전자가 들어왔어. LG전자가 들어왔어. 그럼 LG전자 지금 계속 떨어질 거야, 아마.
5,
근데 LG전자가 상속 구간으로 지금 들어왔어.
저희 손님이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그럼 그거 한번 잡아봐. 여러분들 분석해야 돼.
320.
그게 다 있어. 회사마다.
저희 손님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그거 하나만, 그 사이클만 잡아내놔도 주식에서 돈 쉽게 벌어. 자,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